안녕하세요. 이민창티비입니다. 어, 이 시간은 그 문재인 사주, 어, 대통령 사주를 한번 어, 풀어보겠습니다. 어, 대통령 사주는 어, 한 나라의 흥망성쇠를 좌우합니다. 어, 그런데 지금 인터넷에 유포되고 있는 어, 사주가 과연 정확한지 한번 짚고 넘어가야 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보면은 가장 많이 유포된 사주가 천구백오십삼 년 일월 이십사일 어, 생으로 어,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건 뭐 나무 위키도 그렇고 어, 일반적으로 이제 대체로 다른 데서 어, 가장 많은 다수설을 어, 형성하고 있습니다. 그게 이제 사주로 말하면은 임진년 계축월 을해일 병술시인데, 이게 이제 시는, 병술시는 사실은 에, 이 사주가 어, 대통령이니까 가장 좋은 시로 뽑은 것입니다. 그래서 이 대체로 그 인터넷상에 있는 그 사주만으로 풀면은 임진, 계축, 을해, 예, 을해인데, 이렇게 보면 사주가 물이 굉장히 많습니다. 물이 많으면 사주는 일단 어, 화를 찾아야 되는데 화가 사주에 없어요. 어, 화가 사주에 없으면 이 사주는 거의 쓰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병술시로 한 것입니다. 병술시. 가장 그 물을 어, 물이 많으면 가장 필요로 하는 것이 에, 불이고 그리고 마른 땅이기 때문에 에, 그래서 병술시로 가정을 하고 사주를 풀었습니다. 사실 저도 블로그나 이런데 한때 그렇게 글을 올렸습니다. 그런데 어, 이렇게 병술시로 해서 임진계축 을해 병술로 사주를 풀어보면은 어, 지금 현재 이제 올해가 육십팔 세고요. 대운이 경신대운에 와 있어요. 그리고 경자년입니다. 자, 이 사주를 한번 음미해 보면은 물은 이 사주에 아주 독입니다. 독. 이 사주에 아주 흉이 되고 독이 되고 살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사주에 물이 많은 것은 절대로 좋지 않습니다. 자, 그런데 어, 이 사주를 대운을 보면은 경신대운에 어쨌든 어, 대통령이 이제 됐어요. 이게 묘합니다. 아니, 경신은 금이고 금생수해서 이거 물은 많은 물을 더해주고 해서 절대로 좋지 않습니다. 대통령 되는 것도 힘들고, 더군다나 올해가 경자년이면은 어, 올해는 신자진 수국을 이루어 가지고 물에 의해서 불도 꺼지고 모든 것이 끝장이 납니다. 그래서 일부 어떤 사람은 어, 문재인은 탄핵이 된다, 뭐 문재인은 뭐 여러 가지 나라가 폭망한다, 여러 가지 얘기를 쏟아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의외로 우리가 한번 주의를 가만 보면은 과연 어? 예, 지금 현재 전 세계가 코로나 열병을 앓고 있고 전대미문의 희한한 그 코로나라는 염병이 전 세계를 덮쳐 가지고 공포의 동아리로 몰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과연 우리 경제가 폭망했느냐 하는 문제하고, 문재인의 지지율이 지금은 좀 떨어졌지만은 그래도 항상 오십 퍼센트대 막 육십 퍼센트대를 고공행진을 했습니다. 이걸 어떻게 경신대운의 경자년에 설명이 가능하냐고요. 이게 절대로 안 됩니다. 임진계축 을해 병술 사주가 맞다면은 지금 우리나라는요, 경제도 지금 경제가 물론 안 좋아요. 그러면 그 지금 현재 정도가 아니라 아예 숨도 못 쉴 정도가 돼야 되고요. 그리고 저 대통령 지지율도 십 퍼센트대 떨어지는 게 정상입니다, 이게. 그런데 안 그렇잖아. 그 뭐냐 하면은 저는 이, 이 사주가 틀렸다고 봅니다. 어, 틀렸다. 어, 왜 틀렸느냐? 그거는 대운이 우선 금대운에 세운에 금수에다가 이거는 도저히 설명이 안 됩니다. 이거는 사주의 기본 어떤 음양오행 원리, 체용의 원리, 모든 원리를 다 동원해도 이거는 설명이 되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이 사주는 틀린 사주입니다. 예. 또 이게 이 사주가 불분명하다, 불확실하다, 심지어 어, 문재인의 출생부터가 의혹 제기되는 경우가 지금 많이 있었습니다. 그거는 자 옛날에 어디에 교육에서 받다가 자기가 교육 수료증에 보면은 오십이 년 일월 이십사일로 또 기록이 돼 있어요. 그건 민증인지 확실하게 주민등록증을 내가 보지 않고는 장담을 못 하겠는데, 그래 되면 또 이 사주가 이 사주가 아니에요. 예. 더군다나 어, 금년에 돌아가셨죠. 이도영 씨라고 조선일보 편집장을 하고 어, 그렇게 하다가 어, 구십 세 넘게 에, 사시다가 돌아가신 분이 마지막 그 김문수 티비에 나와서 증언을 했어요. 문재인의 출생은 남한이 아니다, 북한이다. 이제 그 과정을 설명을 이렇게 하더라고요. 어, 문재인의 그 부친이 육이오 때 이제 그 남한으로 내려왔잖아요. 어, 북한군으로 해서 내려왔어요. 내려와 가지고 어, 그때 이제 어, 포로가 됐어요. 어, 포로가 됐어. 그래가지고 거젠가 거기에 포로 수용소에 이제 거기에 이제 수, 어, 수감이 됐지. 어, 그 수감 생활을 이제 쭉 하는 동안에 오십삼 년도에 우리가 휴전될 때까지 이제 포로 생활을 했어요. 하면서 그 과정에서 얼마 전에 돌아가신 그 문재인의 모친이라는 분, 그 이제 일명 양산댁인데 그, 그분을 만났어요. 그래서 이제 정이 들고 이렇게 하다가 오십삼 년도에 우리가 이제 휴전이 되면서 어, 포로 교환을 했어요. 그래서 북송을 시킵니다. 그래서 문재인의 부친이 북송을 합니다. 북한에 갔다가 그로부터 이제 좀 있다가 오십팔 년도에 문재인을 데리고 남하를 했다는 것입니다. 자, 그 사람의 얘기에 어떤 것이 뒷받침을 하고 있느냐 하면은, 어, 어, 문재인이가 <clears throat> 태어났는 흥남인가 그 지역을 너무나 자세히 알고 있단 말입니다. 남한에서 태어났다면은 그 지역을 그렇게 자세히 알 수가 없고, 평소에도 어디에 언론에 이제 뭐 살짝 나왔는지 모르겠는데, 어, 내 살던 고향에 가고 싶다 이런 얘기를 했다고 했어요. 그런 얘기라는지, 또 내가 뛰어놀던 개마고원을 보고 싶다 뭐 이런 얘기 등등은 그러니까 오십, 어, 오십삼 년도에 남한에서 태어난 게 아니고 그 이도영 씨의 설에 의하면은 천구백사십구 년도에 태어났다는 것입니다. 그 북한에서, 어, 북한 뭐, 어, 어, 북한에서 태어나 가지고, 그래서 이제 부친이 남하할 적에 그때가 뭐 오십팔 년대였으니까 거의 이제 아홉 살 뭐 열 살 이럴 때죠. 이제 국민학교 초등학교 들어갈 나이 때쯤 됐어요. 그때 이제 어, 그 문재인을 데리고 남하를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해서 이제 그 당시에 육이오 사변 직후는요, 서울이라든지 뭐 대도시는 출생신고를 그때그때 아주 좀 대체로 정확하게 했고요. 전쟁 직후다 보니까 호적 정리가 잘 안 됐어요. 어, 저 시골 어촌 산골 뭐 농어촌 뭐 이런 데는 이게 면사무, 면사무소 가는 것이 되게 이게 쉽지 않습니다. 시골에 살면 면사무소 가는 게 너무 멀고 해가지고 몰아놨다가 가고 이래요. 그 제때제때 출생신고가 안 됩니다. 그래서 호적을 그때는 막 다섯 살, 여섯 살 막 차이 나도 신고하는 대로 받아줬어요. 그러니까 이도영 씨 얘기는 어, 그 아홉 살 때 이제 내려와 가지고 문재인이 그러니까 다 커서 내려왔다는 거죠. 어, 내려와 가지고 초등학교 이제 입학을 해야 되니까 거제에 내려와 가지고 입학을 해야 되니까 그때 출생 신고를 하면서 오십삼 년 일월 이십사일로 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실제는 천구백사십구 년 일월 이십사일이라고 얘기를 해요. 사주는 호적상으로 하는 게 아니거든요. 사주는 그, 어, 저, 저, 반드시 실제 출생일을 기준으로 해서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천구백사십구 년 일월 이십사일이 맞다 이거죠. 어, 그 이도영 씨 설에 의하면은. 그렇기 때문에 또 그, 그 문재인이가 이제 저, 그러니까 초등학교를 이제 남하해가지고 아버지 따라 남하해가지고 학교를 갔고, 그때 그래서 그때 이제 옛날에 문재인의 부친이 그 포로 수용소에서 알았던 그 양산댁이라는 분을 하고 이제 같이 살게 돼요. 그러니까 문재인한테는 그게 계모가 되죠. 그래서 얼마 전에 돌아가셨잖아요. 그분이 돌아가실 때 남긴 말이 뉴스에도 나왔어요. 그래도 나는 행복했다라고 써요. 아니, 그래도라는 말에 뭔가 미묘한 뉘앙스가 풍기는 것입니다. 말하자면은 속을 썩였다는 거죠. 왜?
어, 친아들이 아니고 자신은 계모였기 때문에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그런 부분을 놓고 얘기하고, 과연 대통령이 됐을 적에 자기 진짜 친엄마라면은 과연 그렇게 양산 뭐 부산 어딘지는 모르겠는데 정확하게는 그렇게 방치를 할 수가 있었을까요? 돌아가실 때도 오일장인가 이런데 외국 갔잖아요. 이런 점을 감안할 때, 아, 출생의 의혹을 제기한 이도영 씨 편집장의 증언이 신빙성이 있다, 이렇게 믿어지고요. 그렇게 해서 사주를 뽑으면은 사주가 아까 임진 뭐 계축 을해 병술하고는 전혀 다릅니다. 그렇게 해서 나온 사주가 무자, 을축, 갑인 이렇게 돼요. 시간은 뭐, 뭐 정확하게 알 수 없으니까 놔놓고, 그렇게 보면 사주가 어떻게 되느냐 하면요. 그렇게 되면은 오히려 지금까지 살아온 삶의 모든 궤적이 그게 이해가 돼요. 그래 되면은 격도 문재인은요, 편재격입니다. 편재격이라는 것은 일단 사람이 개꽁하고 이래놓지 않습니다. 일단은 육해, 통쾌, 상쾌합니다. 문재인이가 어떤 면에서는 국민들한테 상당히 그런 면에서 갑인일주니까 정이 있어 보이자요. 그러니까 그런 것이 통한 거예요. 감성적인 것이. 상당히 그 갑인일주는 좀 감성적인 데가 강합니다. 뭐 을에도 그런 면이 있기는 있는데, 어디서 갑인이라는 걸 강하게 느끼느냐 하면은, 문재인은요 절대로 남의 말을 듣지 않습니다. 자기 고집이 무지 강합니다. 갑인일주니까 자기가 자기의 저, 어, 주체 이런 것이 자아가 얼마나 강합니까? 굉장히 강하죠. 어, 그리고 이 사주는 토가 많습니다. 그, 그래서 이 사주는 금수가 이용이 됩니다. 근데 이 사주가 참 묘한 것이요. 보통 그 오행이 많은 것을 갖다가, 어, 그걸, 어, 극하는 것이 그게 그 사주에 아주 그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목이 강하니까 갑이 중요하고, 무엇보다도 갑은 수가 있어야 사는 것입니다. 그래서 수와 목이 이 사주는 되게 중요하게 작용합니다. 금도 금생수 하기 때문에 좋고요. 예. 또 이게 특히 축월은 그 그러니까 축월에 그 축월은 특히 수가 강하기 때문에 축토가 말이 토지 수가 되게 강합니다. 엄동설안에 차고 어둡고 이런 토죠. 그러니까 여기에는 화기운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이 사주가 뭐 지금까지 흘러오면서도 그 좀 힘든 시기가 그래도 사오미 화기운의 때는 조금 힘들었다가 보여질 수 있어요. 왜냐면은 목운에는 목은 괜찮으니까 공부를 잘해가지고 사법고시도 되고 했어요. 그런데 토운에 들고 화운에는요 조금 처집니다. 왜 그러냐면은 크게 나쁘지는 않죠. 좋을 때니까. 근데 이때는 그 이제 인권 변호사를 했잖아요. 인권 변호사가 뭐 그게 돈이 됩니까? 그게 뭐 사실 말이 그렇지 그 과정이 힘든 과정입니다. 그런 과정을 거쳐 와 가지고 그래도 신미대운에서부터 해가지고, 예? 그 저 이, 이 사주는 금수가 강해질 때 이 사주는 힘을 쓰게 되었어요. 그래서 신미대운부터 그 저 뭐 대통령 뭐 다른 건 아니죠. 대통령 뭐 비서 뭐 쭉 거쳐서 나중에는 이제 비서실장까지 되고, 임신대운에는 금수운이잖아요. 금수운에는 이 사주가 금생수해서 아주 좋아집니다. 그러니까 대통령이 된 거죠. 예. 금수가 좋아야 지금 현재, 그러니까 지금 현재 이렇게 세계가 곤두박질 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경제가 폭망은 안 했잖아요. 버텨내고 있잖아. 저도 옛날에 그 임진계축 의뢰 병술시로 볼 때는 금년도 삼월 달에 정말로 탄핵이 되거나 실각하는 줄 알았어요. 그런데 지켜보니까 아니다는 것입니다. 금수에 좋기만 좋은 거예요. <clears throat> 아니 이런 역대 대통령이 누가 문재인만큼 지지를 받은 대통령이 누가 있습니까? 물론 일부 보수에서는 문재인의 지지율이 거품이다라고 얘기하지만은 그렇게 말할 수가 없어요. 그렇게 보고 싶을 뿐이죠. 어쨌든 현실적으로 문재인은 자기 하고 싶은 대로 하는데도 불구하고 다른 사람이 만약에 이랬다면은 정말 부지를 못해요. 제가 봤을 때는 문재인의 사주는 정말 좋은 겁니다. 사주가 좋다 보니까 어떤 상황에서 지금 잘 버티고 있어요. 올해가 이제 칠십삼 세인데요.
임신대운은 거침없습니다. 올해 어떤 일도 없습니다. 좋습니다. 그러나 이제 저 다만 이제 계유대운도 이어지니까 역시 좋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봤을 때 이 사주로 본다면 무자을축 갑인 이 사주로 사십구 년생 사주로 본다면 어, 남은 여생이 지금까지 겪었던 대통령의 불행이 어, 없어 보입니다. 예, 없어 보이고요. 어, 다만 이제 뭐 대통령직에서 내려오니까 그 영광이라는 것은 이제 끝날 때가 된 거는 됐죠. 그렇지만은 어, 역대 대통령이 겪었던 그 큰 불행은 없을 거라고 보여집니다. 왜? 사주가 용신 희용운으로 흐르고 있다는 것입니다. 예. 이게 어, 뭐, 뭐 많은 역술인들이 역, 역학자, 역술인 뭐 이런 많은 명리 연구하는 분들이 임진계축 의뢰해 가지고 오십삼 년생으로 그것도 병술시로 이어가지고 내놓으라 하는 사주 대가들이 뭐 풀고 했지만은 그게 진짜라고 보여지지 않습니다. 그 사주가 어, 올해 경신대운의 경자년을 설명하라면은 아무도 설명을 못할 것입니다. 사주는 일단은 사주 풀이를 할 적에는 정확한 사주를 가져와야 되고, 저도 유튜브에서 많은 사주를 올리고 있지만 정말 그 사주 하나를 정확한지를 검증하기 위해서 여러 개 사주를 놓고 상당히 고심을 합니다. 그러나 대통령 사주는 워낙 비중이 있기 때문에 그 상당히 신중을 기해야 된다고 봅니다. 정확하지 않은 사주를 가지고 이러쿵저러쿵 얘기하는 것은 국민들한테도 엄청 해악을 끼치고요. 여러 가지로 국가적으로 또 개인적으로 절대, 절대로 좋지 않은 것입니다. 어, 결론을 내리자면은 지금 현재 가장 많이 유포되고 있는 임진계축 을해병술 사주는 어, 진짜 사주가 안 된다. 오히려 차라리 이도영씨 증언에 따른 천구백사십구 년 일월 이십사일 사주 무자을축 갑인이 오히려 가장 신뢰가 된다. 진짜 사주로 보여진다. 그리고 공식적인 출생기록이 오십이 년 일월 이십사일로 나오는지, 이거는 문재인이가 그 적은 기록에 그래 나오는데 그것이 사실과 다른지는 어, 확인을 어, 언제 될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 좌우간 출생해서 어, 그 어, 북한에서 출생해서 내려왔다는데 어, 신빙성을 두고 사주를 다시 재구성해서 보았습니다. 어, 이 시간은 뭐 사주에 대해서 자세히 풀이보담도 문재인의 사주는 사실과 다르다 하는 점에 오늘은 포커스를 두고 얘기를 드렸습니다. 어, 이상으로 어, 영상을 보시고 마음에 드시면 구독과 좋아요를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